일단 27번 얘들아. 이거 쉽게 푸는 방법 알죠? 함수가 요렇게 돼 있고 a 이렇게 했을 때 가 요렇게 있죠. 자, 우리 아시겠지만 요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을 때 기억나셔? 얘와 얘의 뭐다? 중점이 되는 곳이라 했지? 맞지? 그럼 여기가 얼마요? 2분의 a가 되는 곳이 바로 y는 t가 된다라고 했어요. 이건 꼭 기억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t는 3에서 뭘 가져? 최소값 m을 갖는다 했으니까 2분의 a가 되는 곳이 t는 뭐야? 3이 된다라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끝났죠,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돼요? 집어넣으면 됩니다. 여기 e에 2분의 a제곱 한 게 어때요? 3. 그럼 2의 a제곱 한 게 얼마? 9. 그래서 우리는 a를 구하라 했으니까 a는 ln 9. 그럼 얘는 2ln 3. 이렇게 되겠죠? 그때의 최소값 m을 갖는다. 그러면 그 넓이 어떻게 하면 돼요? integral에 우리가 이제 a는 2ln 3이니까 ln 3까지는 어떻게 돼요? 0부터 ln 3까지는 뭐에서 빼면 돼요? 3에서 2x제곱 빼면 되겠죠? 그 다음에 ln 3부터 2ln 3. 그럼 얘는 2x제곱에서 뭐 빼면 돼요? 3을 빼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적분 때리면 3x 빼기 2x제곱 0 ln 3 더하기 2x제곱에 3x ln 3 2ln 3 자, 그러면 계산 때려 볼까요? 계산하면 3ln3 마3 0을 넣게 되면 더하기 1 되겠죠. 얘는 더하기 ln3 집어넣으면 9 마이너스 6ln3 ln3 집어넣으면 마3 더하기 3ln3 됐죠? 최종적으로 우리는 9에서 6을 빼고 어때요? 4에다가 여기 어떻게 돼요? 지금 6ln3, 6ln3 해서 어떻게 돼요? 서로? 잠시만, 조금 이상하네. 2ln3 빼기 3ln3 마3 0 넘 0 더하기 1 맞고 2ln3 하시면 어때요? 3의 제곱 9 마이너스 6ln3 맞죠? 그 다음에 ln3을 집어넣으면 마3 더하기 3ln3. 맞는데? 제가 어디 계산 잘못했나? 그럼 정답이 4? 아, 그럼 끝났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다 이게 아니라 그리고 a 곱하기 m이잖아요. 요게 m이잖아요, m. 그럼 우리는 2ln3에 곱하기 4 하면 되니까 정답은 8ln3. 됐죠? 할 수 있겠죠? 오케이. 그래서 27번은 요렇게 해서 기억하세요. 요거 요렇게 y는 t와 두 소라는 것은 이 중점이야. 중점 항상 적분 구간의 중점까지가 딱 이렇게 함수 하세요. 오케이. 지워도 되죠? 자, 28번 보겠습니다. 자, 28번도 어려운 게 아닌데 생각보다 많이 틀리더라. 원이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될 거예요.
자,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입니다. C가 되겠죠. 자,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의 요 각을 세타라고 잡을게요. 자, 길이가 2인 지름이야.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될 거 어때요? 원의 중심에서 뭘 그으면? 접하는 곳에 그으면 뭐가 돼요? 수직되는 거 알죠? 그래서 여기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렇게 그었을 때 수선의 발이 딱 이렇게 돼요. 자, 센스 그대로 수선의 발에 내려주시면 이게 뭐가 돼요? 이등변 삼각형을 뭐야? 수직 이등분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요만큼의 각이 얼마죠? 2분의 세타입니다. 그러면 얘가 동위각이잖아. 그럼 여기도 각이 뭐가 돼요? 2분의 세타가 되는 상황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가 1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코사인 2분의 세타 한 게 1이니까 여기가 뭐야? 코사인의 2분의 세타분의 1이 되는 거예요. 됐나요? 즉 같은 말로 시컨트 2분의 세타가 되는 상황이야. 됐죠? 자, 그러면 끝났죠, 여러분들? 요만큼 길이가 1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요 한 변의 길이인 AC의 길이를 구하시면 1 플러스 시컨트 2분의 세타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요 S세타라는 게 뭐예요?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AB 사인 세타 하시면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2분의 1에다가 1 플러스 시컨트 2분의 세타의 전체의 제곱 사인 세타 이렇게 해서 계산 때리면 됩니다. 그럼 요거 미분한 다음에 3분의 2파이 넣으면 되겠죠? 더 안 해줘도 되죠? 미분할 수 있고 여러분 여기에 대입할 수 있죠? 됐나요? 자, 29번 보겠습니다. 아, 시컨트 미분할 줄 알죠? 시컨트 미분하면 시컨트 세타, 탄젠트 세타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자, 29, 30 해서 요 두 개 풀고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지워도 되죠? Fx가 이렇게 돼 있죠. X제곱에 e의 마이너스 x제곱해서 요 그래프가 2x의 제곱분의 x제곱이 됩니다. 요 그래프가 어떤 모양이 되냐? 이런 모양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가 y고 O고 x가 됩니다. 자, 여기 위에 움직이는 점 P가 있는데 OP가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어때요? P가 이렇게 있을 거야. P라는 점의 T, FT죠. 그래서 우리가 OP가 이렇게 X축의 양의 방향을 이루는 각 여기를 뭐야? GT 이렇게 둔다라고 합니다. 그쵸? 그래서 GT는 T는 알파에서 최대. 그러면 우리는 결국에 어떻게 돼요? 이 탄젠 놈은 이게 뭐랑 같아요? OP의 기울기잖아요. 그래서 그 OP의 기울기는 T분의 FT가 되겠죠. 그럼 얘는 어때요? T의 E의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어때요? GT라는 각이 가장 최대가 될 때 언제야? 요게 뭐 할 때 이렇게 접할 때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여기는 요 접할 때의 t 값이 뭐야? 여기가 t의 접점의 좌표인 알파가 되는 상황이에요. 그럼 우리는 알파를 구할 때 어떻게 돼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인 알파분의 어때요? F알파라는 놈이 뭐랑 같아요? F'의 알파랑 이렇게 같은 상황이 되겠지. 됐죠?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 그래서 계산 때리면 어떻게 돼요? 알파의 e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 한 개. 미분해 보세요. 2알파에 마이너스 알파 제곱에 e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 양변에 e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 날리고 알파 알파 날리고, 그럼 여기 1은 뭐예요? 2 빼기 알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파가 얼마 나와요? 1 하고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끝났죠, 여러분들? 문제에서 요구하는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알파까지 하면 1이죠. 탄젠트 GT 하시면 t에 e의 마이너스 t 제곱에 어때요? dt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알죠? 미적 미적 로다 삼지. 미분할 대상은 다항함수, 적분할 대상은 누구야? e의 마이너스 t 제곱 지수함수. 얘는 계속 미분하면 되잖아. 1, 0. 얘는 계속 적분하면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t 제곱, 그다음 e의 마이너스 t 제곱. 그래서 앞에서부터 뿔마 뿔마 하고 대각선 우측 아래로의 곱들의 합. 그래서 요놈의 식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 e의 마이너스 t 제곱하고 0, 1 이렇게 되겠죠. 자, 계산 때리면 1 넣으면 마이너스 2, e의 마이너스 2제곱 되고, 자, 0 넣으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1 되겠죠. 그쵸? 아, 이 1 넣으면 마이너스 1제곱이고, 쏘리.
자, 그럼 끝났네요. 여러분들 A는 1이고 B는 2네. 문제에서 A 더하기 B를 3. 안 어렵지? 그러니까 어려운 건 약간 30번이었다. 그래서 오늘 30번까지 하고요. 시험 진행하고 하겠습니다. 저 되죠? 자, 30번을 봐주세요. 30번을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죠? 지금 fx라는 대상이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박스 안에 있는 첫 번째가 존재한다라고 돼 있죠. 일단 여러분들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니까 첫 번째 f의 c를 대입하면 아래 거 위 끝 같은 숫자 대입하면 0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우리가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미분을 하면은 식이 어떻게 돼요? f'x 하시면 얘가 x의 제곱에 마이너스 4파이의 제곱 sin x 더하기 1하고, 자, 얘는 절대값의 x의 제곱에 4파이의 제곱, 그죠? 거기에 어때요? sin x 마이너스 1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식 어떻게 돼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 따라서 이제 여기는 f'x가 절대값을 벗겨낼 겁니다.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벗겨내면 되겠죠. 자, 그냥 벗겨내면 그래프가 2배 x제곱에 빼기 4파이, 그래서 이거 x 플러스 2파이 x 마이너스 2파이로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그래서 얘는 x가 마이너스 2파이보다는 작거나 같고 또는 x가 2파이보다는 크거나 같은 이런 상황에는 얘가 성립하더라. 됐죠? 자, 두 번째 요거 마이너스 붙이고 벗겨내면 되겠죠? 마이너스 어떻게 돼요? 여기가 플러스가 돼서 사인은 그대로인데 이 플러스 1은 사라져서 얘가 2배 x의 제곱에 마이너스 4x, 그럼 이것도 인수분해 할게요. 플러스 2파이 x 마이너스 2파이 하고 얘가 sin x만 딱 남아요. 그래서 얘와 x가 2파이야. 됐지? 자, 이거 그래프 그려볼 겁니다. f'x 그래프 그리면 어떤 모양이 돼요?
자, 제가 영역을 좀 구분하기 위해서 확인을 합시다. 여기가 파이, 2파이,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2파이죠. 됐어요? 그럼 상황이 어떻게 돼요? 2파이와 마이너스 2파이 사이에서 바깥에는 이렇게 2차 함수의 일부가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잘 봐. 요 가운데 있는 애는 그냥 크기만 보는 거야. 얘들아, 2차 함수는 뚱뚱해지지. 여기가 앞에 곱해지는 애가 어때요? 사인의 최대값이란 말이야. 그러면 가운데 오면 올수록 폭이 어떻게 돼? 커질 거야. 그 다음에 얘들아, 사인은 원점 대칭이지. 맞지? 그 다음에 얘는 y축 대칭인 함수니까 어때요? 요 자체는 원점 대칭이야. 알겠죠? 그 다음에 얘는 어때요? 요 2분의 파이와 마이너스 2분의 음수야. 그럼 사인이 딱 뒤집어진 모양이 되겠지? 그 다음에 어떻게 돼야 돼요? 여기 가운데 있는 모양새가 가운데에서 살짝 여기는 많이 둥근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얘는 많이 둥근 살짝 이런 식으로 그래프의 모양이 될 겁니다. 되셨어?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는 이런 모양새의 함수가 y는 누가 되는 거야? F'x가 되고요. 자, 그래서 f'x의 그래프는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 감소, 증가, 증가인데 요 넓이, 요 넓이 같은 거야. 원점 대칭이니까. 이 넓이, 이 넓이도 같은 거야. 원점 대칭이니까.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이 어떻게 생겨? 그래프는 이렇게 생깁니다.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 많이 하고 감소 많이 하고 또 증가하다가 또 증가하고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 상황 보이세요? 보셨어? 그래서 이런 식의 모양이 y는 뭐가 돼요? Fx라는 모양이 된다 그 말입니다. 여기까지 되셨지? 어? 자, 그러면 봐봐. 박스 안에 있는 조건에 대해서 지금 해석을 할 거야. 됐나요? 자, 박스 안에 있는 조건이 뭐니? 자, 이렇게 볼 겁니다. 절대값의 fx라는 함수를 제가 뭐라고 둘 거냐면 gx라고 둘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됩니다. limit의 x가 어디로 가요? A, x가 어디로 가요? A, 알파로 갑니다. 알파. 그죠? 그러면 밑에는 뭐야? gx에서 g 알파. 절대값의 gx에서 뭐예요?
이렇게 맞지? 이해되셨어? 자, 이게 극한값이 뭐 하대요? 존재한다라는 것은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되는 거야. 이게 같은 값이기 때문에 이게 존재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부호가 어때야 돼? 알파 플러스로 가든 알파 마이너스로 가든 얘가 그냥 벗고 나오거나 마이너스 붙이고 벗고 나와야 된다 그 말이야. 알겠죠? 됐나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문제에서 묻는 거는 x가 알파 플러스로 가든 x가 알파 마이너스로 가든 절대값 gx는 뭐예요? 절대값 g 알파보다는 어때야 돼요? 항상 크거나 같거나 또는 x가 알파 플러스로 가든 x가 알파 마이너스로 가든 절대값 gx가 늘 뭐보다? 여기는 g 절대값 g 알파보다는 뭐야? 이렇게, 아니 절대값이 아니라 그 gx가 뭐야? G 알파보다는 더 크거나 같거나 또는 gx가 뭐야? G 알파보다는 뭐야 돼? 작거나 같은 상황이면은 어차피 위에 있는 절대값 부호가 그냥 똑같이 벗고 나오잖아. 부호가 좌우극한이. 그래서 그럼 봐봐. 알파 플러스든 알파 마이너스든 항상 gx가 g 알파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뭐야? 뭘 의미해요? 극소값을 의미하는 거 아니야? X가 알파 플러스로 가든 알파 마이너스로 가든 항상 g알파가 gx보다 크거나 같다. 얘는 뭘 의미해요? 극대값을 의미한다 그 말이야. 그러면 결국에 우리는 최종적으로 G알파란 뭐냐? 바로 극값을 의미합니다. 그럼 G알파는 어떤 놈의 극값이냐? 그러면 어때요? 얘는 뭘 의미한 거야? 절대값 fx의 뭐다? 극값을 의미한다 그 말이야. 그러면 절대값 fx의 극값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m개가 있고요. 이게 어떻게 돼야 돼요? 다 더했을 때 0이 된다는 것은 어떻게 돼야 돼? 좌우 대칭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 절대값 fx의 극값이 좌우 대칭이면서 합이 빵 되려면 x축이 어디 있어야 되겠어? 요렇게 x축이 있어줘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만 그래프가 뒤집어졌을 때의 모양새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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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결과론적으로 어떻게 돼요? 극값이 갖는 곳이 이렇게 좌우 대칭이다라는 거야. 그 극값이 갖는 곳이 어디예요? 마이너스 2파이, 마이너스 파이, 0, 파이, 2파이 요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몇 개예요? 극값을 갖는 곳이 하나, 둘, 셋, 넷. 아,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지? 여기는 요것도 극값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그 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니까 아, 그 값의 개수 m은 몇 개야? 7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해됐니? 어? 결국에 우리가 여기는 절대값 fx의 그 값이 좌우 대칭으로 있어야지만 그 값의 x좌표 합이 빵일 거 아니야. 그렇게 해서 여기 x축이 있어야 된다고. 자, 문제에서는 fc가 0인데 c가 어떻게 돼 있어? 파이보다 크다 했지. 그럼 fc가 0 되는 곳이 어디야? 여기지, 여기. 파이보다 큰 거 2파이지. 그래서 c는 뭐가 되는 거예요? 2파이가 된다라고 이제 확정 지었습니다. 그럼 끝났지, 이제. 잘 봐. 그러면 문제에서 뭘 구하라 했어? 여기는 절대값 f의 알파 k랑 fx 그 값을 다 더해봐 했잖아. 그러면 0인 애들은 필요 없어. 이거 0, 0, 0, 0 다 필요 없지. 결국 우리가 뭘 더하면 돼요? f의 마이너스 알파의 절대값, f의 0의 절대값, f파이의 절대값 구하라. 그거랑 동일하다 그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결국에 우리는 시그마 k는 1부터 m까지에 대해서 절대값의 f의 알파 k 하셔라 라는 것은 얘는 그냥 절대값의 f의 마파이, 절대값 f의 0, 절대값 f파이 요것만 구하라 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얘랑 얘랑은 서로 어때요? 같습니다. 됐죠? 자, 집어넣으면 되죠. 얘들 싹 다 어디 사이에요? 마이너스 2파이와 2파이 사이에 있죠. 그럼 마이너스 2파이와 2파이 사이에서는 f'x가 아까 뭐였죠? 2배의 x 더하기 x제곱, 그러니까 요렇게 하자. 2x제곱에 8파이의 제곱 사인의 x가 어때요? 마이너스 2파이와 이거였어요. 됐죠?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지? integral의 뭐부터? 자, 여기 c는 2파이 보고요. 뭐 여기는 이제 어떻게 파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치? 그놈의 뭐야? f'x를 dx 한 개. 결국 얘가 뭘 의미한다? f파이를 의미하는 거랑 동일하죠. 맞지? 이해되셨나? 오케이.
됐죠? 그래서 요거 계산해 보세요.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요거 계산하고 답을 내시면 됩니다. 이게 아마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6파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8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뭐 아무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알겠죠? 0을 넣었을 때 값이랑 해서 다 더하면 답이 나와요. 그냥. 계산해줘야 돼요? 안 해줘도 되죠? 적분하는 방법 알죠? 얘는 뭐 계속 뭐야? 미분하고 얘는 계속 뭐야? 적분. 대각선 대각선 우측 아래로의 곱의 합에서 2파이부터 파이까지로 적분해서 계산하시면 답이 나와. 알겠지? 그래서 손풀이 저번에 줬죠 다. 이거는 너네가 얘 계산 한번 해봐요. 그럼 얘를 몇 배 하면 돼? 2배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2파이부터 어디까지? 0까지에 대해서 f'x dx 해서 계산하시면 여기 f의 0 하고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럼 얘를 절대값 절대값 한 다음에 얘는 2배, 얘는 1배. 알겠죠? 어? 할 수 있겠니? 됐죠? 이번 주에가 아니라 이번 주 월요일에 손풀이 다 줬어. 거기에 이 계산 다 해놨거든. 해봐요. 됐나요? 그래서 오늘 요까지 해서 클모는 풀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오메가 모의고사 17회를 푼 사람은 일단 17회 하시고요.